이 집 소파인데.
아니, 왜 거기요? 왜 거기요? 어,
빨리 갔다 왔네?
아, 여덟 시 반에 갔다 왔어? 일곱 시 반에. 자자. 응, 자.
어, 이제 먹으러 내려갈 거야.
얼른 자. 아니, 한참 자고 있었겠네.
그래.
아, 오케이.
오케이. 이따 봐.
아까 갔다 왔구나. 그래.
동화산은 금방 갔, 동화산이요.
어디로 갔다 왔는데? 네, 거기 두 시간이면 갔다 와서.
아, 좋다.
여기 누가 노숙하다가 버리고 간 옷가지가 여기.
<laughs> 몰라, 벗겨졌는지 몰랐네. 내가 뭘
오늘은 바람이 그래도 덜해서.
와.
보시면.
멋지다.
오래 혼자 살아가지고 예, 예, 혼자서
여기 바로 혼자. 네네네, 알겠습니다.
불안불안한가요?
알겠습니다. 아, 예, 예. 이런 사람들 있어. 이곳이 그래도 그 카메라에 그 약간의 그 몇만 원짜리 껍데기를, 껍데기, 껍데기 건데요. 예, 여기 있습니다.
나 캡처 안 씌우고 다녔는데, 옛날에.
예. 아,
이게 이게 그냥 이거 사면 주는 거 아닌가요? 이것도 그거 이거는 세트랑
이거도 근데 찍을 때 영향이 다 있잖아요.
있더라고.
어, 빛, 빛.